안녕하세요. 공공조달 시장에서 돈 버는 방법을 쉽게 알려드리고 있는 조달파워입니다. 자, 오늘은 사업 초기 창업기업을 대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하셨다면 당연히 매출 고민이 가장 크실 텐데요. 자, 공공조달 시장에서도 우리 사업 초기 창업기업 대표님들이 돈 벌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있습니다. 그래서 대표적인 곳이 바로 학교장터와 벤처나라라는 곳이 있습니다. 학교장터는요, 우리 전국 초중고등학교 행정실에서 발주가 나오고요. 자, 벤처나라는 조달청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입니다. 그래서 역시 전국의 한 5만여 수요기관에서 우리 업체 분들이 올려놓은 제품을 주문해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유용한 사이트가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얼마 전에 조달파워 블로그 게시글을 하나 썼는데요. 여기 화면에 보시면 학교장터와 벤처나라 장단점 비교라는 게시글입니다. 자, 조달파워 블로그에서 이 글을 한번 참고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사업 초기 창업기업 대표님들이 학교장터와 벤처나라 이 부분에서 매출을 한번 일으켜 보고는 쉽다. 하지만 시작이 너무 어렵습니다. 왜 그러냐? 이 조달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부족하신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좀 효율적인 업무 추진이 잘 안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조달파워가 말씀드리는 학교장터와 벤처나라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내용을 들어보시고 또 이런 개념도 좀 정립을 하신 다음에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업무 하시면서요, 항상 궁금한 점이 생기시겠죠. 그러시면 그 네이버 카페 조달파워를 방문하셔서 궁금하신 점은 문의 주시면 항상 조달파워가 빠르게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그 조달파워 카페는요, 조달입문 정보공유 1등 카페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같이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요. 언제든지 오셔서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학교장터 벤처나라 장단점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비교표를 좀 만들었어요. 우리 입문자분들이 좀 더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도록요. 이제 보통 제가 이제 창업기업 분들이 저한테 찾아오셔서 이제 교육을 받으시면 보통 저는 학교장터부터 좀 많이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 벤처나라 이렇게 좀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시라고 이렇게 좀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.
이유가요. 우선 학교장터는 어떤 큰 장벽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뭐 시중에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스마트 스토어 같은 느낌으로 좀 가격 싸움도 해야 되고, 또 어떤 마케팅도 이제 학교를 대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요소가 있다 보니까 뭐 민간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쇼핑몰과 이 학교장터가 운영하고 있는 이 쇼핑몰이 거의 유사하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조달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 우측에 있는 벤처나라는요, 아무래도 좀 다릅니다. 좀 사전에 준비해야 될 절차와 어떤 요건, 그런 것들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오늘 한번 가볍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우선 이 블로그를 한번 들어오셔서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뭐 주관을 하는 곳은 이제 학교장터는 한국교직원공제회가 되고요. 그리고 벤처나라는 조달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까 발주를 할 수 있는 곳이 학교장터는 전국의 초중 고등학교가 되고요. 그리고 벤처나라는 전국에 한 수요기관 한 6만여 개 정도 됩니다. 이게 지금 수요기관 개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정도 되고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되고요. 학교장터와 벤처나라는 조금 다릅니다. 그 학교장터에는요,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뭐 물품, 공사, 용역에 대해서 전자입찰할 수도 있고요. 또 물품과 서비스를 상품화해서 쇼핑몰에 등록을 해서 또 판매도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반면에 벤처나라는 조달청에서 운영하는 국가종합전자조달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는데, 그것이 이제 바로 나라장터입니다. 그래서 이 나라장터 안에는 여러 또 작은 기능들이 있어요. 여기서 제가 이제 작은 기능이라고만 했지 실제로는 아주 다 거대한 기능들입니다. 뭐 대표적인 기능이 우선 나라장터 종합쇼핑몰이라는 것이 있고요. 자, 두 번째 혁신장터라는 것도 있어요. 자, 세 번째 벤처나라라는 것도 있고요. 또 얼마 전에 오픈한 이음장터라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조달청에서는 무슨 무슨 장터, 또 무슨 무슨 장터, 누리장터라는 것도 있네요. 누리장터. 그래서 뭐 한 총 뭐 장터만 해도 벌써 한 5개 정도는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, 그래서 장터라는 말을 좋아하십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벤처나라도 역시 나라장터의 그 많은 기능 중에 이제 한 가지인데, 벤처나라의 이제 주요 기능은 우리 초기 창업기업, 그러니까 창업기업과 벤처기업 인증을 받으신 분들이 본인의 제품과 어떤 서비스를 조달청에서 운영하는 벤처나라에 등록을 해서 여러 수요기관으로부터 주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 시스템이라고 보셔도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업무 분야는 이제 쇼핑몰 등록 업무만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활용 대상이 이제 중요하신데요. 자, 나는 이제 막 사업을 시작을 해서 직원도 없고 설비도 없고 공장도 없다. 그럼 나는 뭐 공공조달 시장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이렇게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이 있는데, 물론 효율성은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. 제조하시는 분에 비해서 공급하시는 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적은 건 사실입니다. 그렇지만 이제 학교장터 같은 경우는요, 당연히 제조하시는 분들 학교장터, 벤처나라 다 이용 가능하십니다. 이제 하지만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장이 없는 공급업체분들도 할 수 있느냐? 예, 가능합니다. 학교장터도 공급업체인 분들 등록하실 수 있고요. 벤처나라도 등록은 가능하지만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조금 다른 게 뭐냐면 단순 유통 공급은 안 되시고요. 국내 기업과의 OEM 제조를 통해서 등록하실 수 있다는 게 학교장터하고는 조금 다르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. 뭐 신청 주기는 학교장터는 그냥 수시로 본인이 스스로 하실 수 있고요. 벤처나라는 어떤 규정에 의해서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2022년은 격월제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결론은 1년에 6번만 신청을 할 수 있는 이제 기회가 남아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뭐 본격적으로 장점, 단점 좀 가볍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. 뭐 학교장터는요, 우선 유통 도소매하는 공급업체분들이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다. 단점으로는 입점이 쉬운 만큼 경쟁도 치열하다. 그래서 가격 싸움이 좀 중요하다라는 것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학교장터, 벤처나라 공통적인 이제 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, 그 중에서 우선 주문 받을 수 있는 가격, 그게 이제 공통적이라고 보시면 돼요. 보통 일반적인 기업은 추정 가격 2천만 원까지 주문을 받아서 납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외 적용 사항이 있죠. 여성기업, 장애인기업, 사회적 기업은 추정 가격 5천만 원까지 주문받아서 역시 납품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알고 계셔야 내가 이제 영업을 할 때 나의 판매 어떤 한도를 알고 계셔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요. 또 여기서 또 하나 이제 좀 약간 공통적인 부분일 수가 있는데, 지금 여기 학교장터는요, 우선 우리가 뭔가 제품을 추진한다 하면 그 세부 품명이 존재하는데, 이 세부 품명이라는 것은 중소기업만 손을 댈 수 있는 제품이 있어요. 그래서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누구나 손을 댈 수 있는 이제 일반 제품이 있는데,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에 대해서는 사전에 나라장터에 들어가셔서 상품정보 시스템이란 곳에서 식별번호까지 발급을 받아야만 학교장터에도 등록이 가능해요. 마찬가지로 벤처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. 벤처나라는 오히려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이든 일반 경쟁 제품이든 모두 또 식별번호를 받아야 돼요. 이런 부분이 조금 공통적이면서도 좀 차이점이라는 거, 이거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 벤처나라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, 벤처나라는 단순히 내가 어떤 국내 기업과 OEM 제조를 했다고 해서 등록이 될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학교장터는 내가 신청을 하면 학교 측에서 학교장터 시스템에서 검토를 해보고 어떤 유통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웬만하면 이제 받아주시는 입장이고요. 벤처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 벤처기업, 창업기업 제품으로 아이디어가 좀 좋은 제품이어야만 받아줍니다. 즉 100점 만점에 70점 그 심사를 통과한 업체만 받아주는 시스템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좀 심사를 통해서 접수가 되는 곳이다 보니까 좀 아이디어 제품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좀 처음에 도소매 업체로서 좀 공공조달 시장 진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우선 학교장터에서 이 조달 시장에 대한 어떤 흐름과 맛을 좀 보신 다음에 다음 스텝으로 벤처나라에 진입을 해서 또 역시 이 조달 시장으로 더 무궁무진하게 뻗어나가실 수 있는 그런 이제 발판을 만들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제 이렇게 조달 업무 하시는 데 있어서 시작을 하시는 입장에서 좀 쉽게 이제 학교장터와 벤처나라 시작하실 수 있도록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조달 시작을 돕고 있는 조달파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